안녕. 아, 지금 늦잠 자냐 어찌냐. 어, 친할미한테도 방학 때 가보고 저 애가의 할머니한테도 좀 가보고 그래라. 할머니들은 지방 오면은 되게 반가워하고 좋아할 거다. 그 지방 구석구석 맛있는 거 다 심겨놨을 거다. 그러니까 할머니가 안 잡수고. 그러니까 너가 가서 잘 먹고 오고 또 이제 와서 와서 이제 또 숙제도 잘하고 공부도 하고 그러고 지내라. 그래야지 할머니들이 되게 서운하게 생각할 거다. 그러니까 이걸 또 그렇게 하고 이제 공부를 나도 학교를 다니다 말았 국민학교 다니다 말았는데 참 이 참 이 나이가 돼도 너무너무 한이 되고 아쉽다. 그러니까 너희들도 이제 공부할 때는 부지런히 부지런히 열심히 하고 또 놀 때는 놀고 그러고 그러고 지내라. 너희들이 알아서 비밀 한다야만은 그래도 부지런히 부지런히 해야지. 지금 철이 모르니까 놀기를 좋아하고 그러지만은 이제 이제 내 나이가 돼보면 참말로 왜 그때 부지런히 하지 않았던 거 그런 생각이 있을 거다. 아이고, 나 이거는 호박하고 청국장하고 두부하고 두부하고 육수물 내서 끼려놨더니 맛이 괜찮다. 여기 <clears throat> 청국장이 사람이 좋단다. 너희들도 자주 한 번씩 끼래 먹어라. 끼래 엄마 보고 끼래 달라 그래라. 그러고 방학한다고 엄마 괴롭게 하지 말고 이제 엄마가 뭐 해주면은 맛있게 먹고 고맙습니다. 그러고 그럼 엄마한테 인사도 해주고 그래야 된 거다. 그래야지 엄마가 너무너무 누구를 생각하고 모든 걸 다 해준디 엄마가 얼마나 그라, 그런 소리 하면 이쁘다라 그냐.
참 할머니도 이 나이가 되니까 너무너무 <clears throat> 배웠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고 한이 된다. 너희들은 그런 생각이 없을 거다. 노는 것만 좋아하지. 할머니 말 명심하고 부지런히 자고 요새는 이제 방학이니까 푹 쉬어라. 늦잠도 자고 할 때는 해도 또 늦잠도 자고 이제 방학 했으니까 숙제도 하고. 돈이란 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그러지만 한 번 한 번 내가 못 배우면 평생을 못 배우고 한이 되니라. 이게 너희들도 그런 생각을 하고 할머니가 옛날에 그러더라 그런 생각하고 부지런히 해라 와. 어, 우리 새끼들. 옛날에는 다들 가난해서 있어도 그래. 있어도 있는 사람도 부자도 돈도 안 써. 없는 없는 사람들 없어서 못 해먹지만 지금은 뭐든지 자기 먹고 싶은 대로 그래도 덜어 먹고 살잖아. 옛날 안 갖고. 아, 청국장이 맛있다.
내가 배우고 그러면은 돈은 있다가도 없지만은 내가 한번 끝나면은 여행 그 길로 끝나면 알 것도 모르고 너무 할 것도 못하고 부지런히 해야 너희들이 좋은 데 직장에 들어가서 떵떵 굴고 살고 음. 좋은 사람한테로 시집가, 시집장가도 가고 얼마나 행복하게 살 거냐. 조그만 너희들이 이제 고생하면 될 거다. 부지런히 해라. 응?